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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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현 시점 최고의 가성비 조립 PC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예전부터 조립식 PC는 양날의 검이었어요. 가격은 착하지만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걸 받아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기 때문이죠. 걱정 마세요. 포장만 풀고 전원만 키시면 되시게끔 완벽하게 보내드립니다. 포장을 풀고 전원을 키시는 것도 두려우시다면 또 걱정 마세요. 포장을 푸시고 전원을 키시는 것까지의 동영상을 구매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보실 수 있게 유튜브 동영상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아무 걱정 마시고 받으셔서 진짜로 전원만 키세요. 요즘 인텔 12세대 CPU도 새롭게 나왔고, 저도 인텔 12세대 i3, i5, i7까지 다 구매를 해서 테스트해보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성능 대비 가격, 즉 가성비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제일 큰 이유가 메인보드가 너무 비싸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더라고요. 제가 볼 때 12세대는 가격 안정화가 되려면 멀었습니다. 그래서 12세대로 구성하지 않았고요. AMD는 저가 라인에서는 가성비 좋은 모델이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역시 뺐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데스크탑인데요. 스펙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i3 10세대 10105이고요. 사실상 이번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가성비로는 현재 따라올 CPU가 없습니다. 13, 4만원대의 가격에 4코어 8thread를 갖고 있고요. 내장 그래픽 성능 역시 훌륭한 편이기 때문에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 CPU입니다. 그래픽 성능은 스펙 설명 후 보여드릴 텐데요. 롤, 피파, 메이플, 서든까지도 거뜬히 돌립니다. 메인보드는 가성비 좋은 H510 보드로 구성을 했고요. 현재 브랜드는 기가바이트인데 워낙 메인보드가 가격 변동이 심해요. 그래서 추후 애즈락이나 에이수스 등 가성비가 좋은 친구들로 계속 변경이 되실 수는 있습니다. 램은 가성비 좋은 마이크론 크루셜 DDR4 3200 8기가로 구성을 했고요. SSD M.2는 256기가로 읽기 속도가 1800 이상의 HP, 킹스톤, 삼성, 웬디, SK, 시게이트 등등 그때그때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들로 랜덤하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 브랜드나 저가의 M.2는 절대 넣어드리지 않습니다. 케이스는 보고 계시는 커미지 킹덤 라이트로 구성을 했고요. 미니 케이스이다 보니 공간이 협소한 분들에게 좋고요. 번쩍이는 LED가 없기 때문에 방 안에 두고 컴퓨터를 키신 채로 주무시는 분들이나 사무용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이 케이스는 제 채널에서 방송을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요. 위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실제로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많이 하십니다. 미니 케이스라 발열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이따가 CPU 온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자세한 모델명은 자막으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W 파워고요.
이 데스크탑은 사실 400W로도 충분하지만 정격 500W로 구성했습니다. 제가 여러 파워를 사용해 봤지만 제일 고장률이 적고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더라고요. 자, 그럼 바로 테스트를 시작해 볼 텐데요. 테스트 환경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는 27인치 FHD 해상도에 60에서 75 주사율을 기준으로 진행을 했고요. OS는 윈도우 10 프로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네벤치 R23으로 CPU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보시면 multi-core 점수가요, 5193점이 나왔고요. 싱글 코어 점수가 1135점이 나왔습니다. 아주 잘 나온 점수고요. 싱글로 예를 들어 드리면 AMD 4세대 루시엔 5500U가요 1145점 정도 나오기 때문에 i3는 가성비가 매우 좋은 CPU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CPU를 테스트하면서 온도도 같이 쟀는데요. 여기 보시면 최고 온도가 67도가 나왔어요. 이 온도는 미니 케이스 본체에서 잰 온도입니다. 70도 후반도 발열을 잘 잡았다고 하는데요. 67도면요 차가운 거죠. 아주 춥습니다. 발열은 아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게임 테스트를 진행할 텐데요. 기본 램 8기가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서든을 틀었고요. 옵션은 이렇게 기본 옵션입니다. 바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서든을 시작했고요. 끊김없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데요. 저기 어디 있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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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보시다시피 전혀 끊김이 없죠. 네, 서든은 잘 되는데요. 전혀 무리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메이플을 틀었고요. 아, 메이플이 그래픽이 깔끔하고 좋네요. 전혀 끊김없이 부드럽게 아주 잘 되고 있거든요. 네. 애들 왜 이렇게 세지? 와, 엄청 세네요. 네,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 무리 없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메이플은 이렇게 잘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롤과 피파를 순차적으로 실행을 할 텐데요. 일단 8기가 램으로 롤을 실행하니까요. 그래픽 옵션 보통에서 50프레임 정도 나왔어요. 연습 모드에서요. 그러니까 적게 나온 거예요. 연습 모드에서 50프레임이 나오면은 그래픽 보통 옵션에서요. 일반적으로 실제 게임에 들어가면은 좀 끊긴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램을 8기가를 하나 더 꽂아서 16기가로 만들어 놓고 롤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롤을 실행했고요. 옵션을 보시면 보통인데요. 좌측 상단 보시면 연습 게임인데요. 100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아까 램이 8기가였을 때 50프레임 나왔었거든요. 연습 모드에서. 그러니까 이 램이 정말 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롤을 하실 거면 무조건 램을 16기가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신청하실 때 옵션에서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지금 이제 스킬을 쓰는데도 90프레임, 100프레임 이렇게 되면 실제 게임에서도 보통으로는 풀옵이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그래픽 옵션 한번 바꿔볼게요. 보통에서 매우 높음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매우 높음으로 바꿨는데 90프레임, 스킬 쓰면은 80프레임, 87프레임. 이렇다라는 건 풀옵으로 실제 게임에 들어가셔서 플레이를 해도 아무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 롤을 하실 때는 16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풀옵으로 즐기실 수 있고요. 8기가로 하시면은 낮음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롤 플레이 하실 때는 꼭 16기가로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피파 온라인이고요. 아까 8기가 램에서 실행했을 때는요, 여기 그래픽 품질 낮음 옵션에서 프레임이 20프레임대 후반이 나왔어요. 지금은 16기가 램이고요. 낮음 옵션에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피파를 시작했는데요. 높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20프레임대 이제 후반이 나왔는데 지금 이게 램이 16기가인데요. 30프레임이 꽉 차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피파가 30프레임 아니면 60프레임 정도로밖에 이제 표시를 못 하거든요. 근데 지금 되게 여유 있게 30프레임이 나오는 것 같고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높음으로 옵션을 바꿔도 30프레임이 원활하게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높음으로 옵션을 바꿔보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옵션을요, 낮음에서 높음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높음으로 플레이해도 아주 부드러운 움직임이고요. 30프레임을 거뜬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램 16기가가 이렇게 중요해요. 8기가랑은 정말 다르네요. 피파 온라인을 플레이 하시는데 아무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30프레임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네요. 그렇죠? 로스트 아크이고요. 8기가였을 때는 아예 실행도 안 됐어요. 너무 버벅이고 게임 화면까지 들어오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근데 이제 16기가는 아주 원활하게 들어오네요. 고사양이기 때문에 일단 다 하루 놨고요. 한번 해볼게요. 끊기는 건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위에 프레임 보시면 19프레임, 20프레임, 높게 나오는 프레임은 절대 아니죠. 스킬 한번 써볼게요. 스킬을 써도 뭐 이렇게 게임이 끊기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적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끊김 없어요. 한번 계속 스킬을 써볼게요. 의외로 할만한데요? 이 16기가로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만합니다. 네, 저는 뭐 충분히 플레이 가능할 것 같은데 판단은 여러분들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테스트까지 마쳤고요. 대망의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램은 기본 8기가이고요. SSD M.2는 256기가입니다. 윈도우 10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세팅까지 다 해드리고 조립비, 배송비까지 다 포함한 가격이 45만원입니다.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의 첫 번째 고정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채널 커뮤니티에도 좋은 노트북과 PC가 게시되고 있으니까요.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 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